Hello everyone, how's it going? Are you all happy and healthy all the time? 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니까? 자, today is twenty twenty-four May seventeenth Friday. 자, 오늘은 오늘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칠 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T G I F. 자, Thank God it's Friday. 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금요일입니다. 자, 아, 저, 저 주말 즐거운 주말이 시작됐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학습할 내용은요. 에브라, 에이브럼 링컨 대통령이 하신 말씀. 아, 우리가 아주 간단한 말이지만 참 아, 우리 마음속에 이렇게, 이렇게 와닿는 그런 아주 명언을 아주 쉬운 영어로 쉬운 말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You can fool all the people some of the time. 자, you can fool. Fool, fool이 동사로 쓰이면요. Fool은 명사로 쓰이면 바보라는 뜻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동사로 쓰이면 속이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속이, 기만하다. 아, 속이는 걸 이제 fool 하면요. 아, 바보, 명사로 쓰면 바보라는 뜻이지만 동사로 쓰이면요. 아, 속이다. 예, 속이다. 아, 이제 다른 말로 뭐 한자로 기만한다 그러죠. 속이 기자 써가지고 아, 기만한다. 예, 속일 만자. 이, 이 만자도 속일 만자입니다. 예, 남을 속이는 걸 이제 기만한다. 그런 표현이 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동사로 쓰인 겁니다. You can fool all the people. 모든 사람을 some of the time. Some of the time이라는 것은요. 어, 얼마간 동안, 뭐 잠시, 얼마간 그런 뜻입니다. 얼마간. Some of the time. 얼마간은 어, 모든 사람을 속일 수는 있다 이게. You can fool all the people some of the time. 자, 얼마간 잠시 동안은 이제 속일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And some of the people all the time. 그리고 자, 여기서 fool이 여기도 꾸미고 여기도 꾸미는 겁니다. 자, 요건 이제 fool의 목적어죠. Some of the people. 자, 사람들 중에 몇몇, 즉 몇몇 사람들, 몇몇 사람들을 일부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죠. 일부 사람들은 all the time, 항상 항상 속일 수는 있다 이게요. 항상 속일 수는 있지만 but you cannot fool all the people all the time. 자, 그러나 모든 사람을 항상 all the time이라는 것은 항상 속일 수는 없다. 그런 말, 그런 명언을 남기셨습니다. 자, 자, 우리 사실은 우리 인간은요, 굉장히 똑똑하고 현명하고 정말 인간은 정말 똑똑한 존재죠. 네, 만물의 영장이고. 그런데 그런데도 인간은요, 참 쉽게 속습니다. 자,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어때요? 북한 어, 공산 천구백사십오 년에 김일성에 의해서 공산 정권이 수립된 이후로 거의 지금 칠십구 년이나 됐습니다. 칠십구 년이라는 세월 동안 북한이 어, 그 백, 그 인민들을 지금까지 속이고 지상낙원이라고 하고 그 삼 대 세습 체제를 이어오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도 알다시피 예를 들면 이제 김일성 생일을 태양절이라고 해서 민족의 태양, 아, 이제 김일성 수령님 뭐 위대, 항상 위대한 김정일 동지께서는 어? 뭐 그렇게 말이 시작됩니다. 항상 최고 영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그리고 또 김일성 같은 경우에는 민족의 위대한 태양이시고 경애하는 최고령, 최, 최고 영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하면서 이게 그 국민들을 속이고 있죠. 아, 국민들을 속이고 자신, 자신의 나라를 지상낙원이라고 하면서 국민들의 눈과 귀를 다 막고 있죠. 근데 모든 사람을 항상 속일 수는 없다 이겁니다. 자, 지금이 어떤 시대입니까? 정말 이십일 세기 정말 그 인터넷 시대인데 이제 정보통신 그 인터넷으로 인해 가지고 세계 모든 소식을 다 알 수 있는 이런 세상에서 자, 백성들을 그렇게 속일 수는 없죠. 백성들을 기만해도 그렇게 기, 예, 속일 수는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 천구백십이 년에 공산당이 창건된 이후로 공산국가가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지속됐죠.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지속됐지만 결국은 팔십 년을 넘기지 못하고 결국은 와해됐습니다. 자, 그래서 에, 그런 독재, 독재 국가들이 오래 가는 경우는 실제 없습니다. 실제 없는데 아직 북한은 어떻게 보면 좀 예외적으로 진짜 거의 지금 팔십 년 가까이 갔는데 앞으로 아마 얼마 남지 않았다. 왜? 국민들이 철저히 속였기 때문에 그 정권이 오래 갈 수 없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링컨 대통령이 한 말 다시 한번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You can fool all the people some of the time. 자, 여러분들은 모든 사람을 당분간 속일 수는 있습니다. And some of the people all the time. 자, 또 사람들의 일부 사람들을 항상 속일 수는 있습니다. But you cannot fool all the people all the time. 그러나 여러분들은 모든 사람을 항상 속일 수는 없습니다. 라고 어, 얘기했습니다. 자, 오늘 학습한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유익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